안녕하세요. 네. 진짜 조심해야 할 애가 있어요. 바로 얘인데요. Justin Choi라고. 현재 레벨 334고, 그거 지금 입고 있는 옷도 다 뺏은 겁니다. 예,
Justin, David,
예, 이 아이디죠. 이 아이디로 절대로 친구하지 마세요. 이 친구 되신 분은 블록을 하거나 제발 친구 취소를 해주세요. 얘는 그냥 아이템들 다 뺏어버립니다. 지금 심지어 입고 있는 것도 다 뺏어버린 거예요.
David,
네, 그래가지고 조심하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아이템 교환할 때도 이제 조심하시고 그래서 손을 안 봤으면 하십니다.
David,
네, 이런 애들은 그냥 블록을 해버려야 돼요.
David, David,
아무리 마음이 약해도 이거 블록을 해버려야 합니다.
Andrew, Andrew,
이건 자꾸 네,
David, Olivia.
네, 손해보시지 마시고 이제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I don't know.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안녕히 계세요.